레노버 ideaPad Slim 1 15.6 라이젠3 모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라이젠3 7320U 프로세서를 탑재하고 있어 성능이 매우 뛰어납니다. 특히 라데온 610M 그래픽 카드 덕분에 기본적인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. 39.6cm 크기의 화면은 넉넉한 작업 공간을 제공하며 15.6인치의 디스플레이는 영상 시청이나 문서 작업에도 적합합니다. 무엇보다도 이 노트북의 무게가 1.58kg으로 가벼워서 이동성이 뛰어난 점이 큰 장점입니다. 학생이나 직장인 분들께서 가볍게 들고 다니기 정말 좋습니다. 또한 배터리 수명도 괜찮아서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여 경제적인 선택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실용성과 이동성을 모두 갖춘 레노버 ideaPad Slim 1로 스마트한 업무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